찐이는?
몰라?
찐이 어디 갔어?
음.
찐이?
<laughs> 아씨, 뭐야, 이거.
왜, 왜, 왜?
아, 니, 니 단톡으로 보내준 거를.
고고고고!
아, 이제 몸?
유튜브 영상. <laughs> 어, 이제 뭐.
아,
아, 졸라 웃기네. <laughs> 일부러 때리려고, 씨.
깡!
아, 씨, 소리 개찰지네. 아, 씨.
텅. <laughs>
아, 진짜, 나 하나 들면, 씨, 앉아갖고 좁혀는데, 운전자들.
야, 이 개, 개새끼야!
What?
저 새끼 내가 올라가서 괴롭힌다. 건방진 놈이 어디서. 그렇게 앉으면 너가, 어? 어, 뭐야. 저, 너네 둘이 팀이구나! 아닌가? 야,
너 아무도 안 막아? 너네 뭐야?
건방진 놈이.
야, 이 대이 깔래?
야, 야,
응? 새끼들아.
야, 이 새끼야.
내가 주먹키라는 소질이 있어, 이것들아.
허야,
어, 나 왜 밀려서 떨어졌어?
아,
어, 뭐야. 수류탄.
뽕. 와슈. 아, 어디야? 왜 저기로 감?
나 먼저 갈게.
이야. 아,
Hi?
얘네 여기 정모한다, 정모.
어디, 어디, 어디. <laughs> 어? 샷건 쓰기 딱 좋은데?
어, 후라이팬 막네. <laughs> 후라이팬 꽂혔는데? 이거 봐. 후라이팬에 화살 꼽힘.
<laughs> 오, 리얼이네?
팅! 팅!
그 영상 있던데, 막.
어, 야, 우리 네 명 됐어.
어?
어, 뭐야, 그러면?
<clears throat>
혼자 솔플인가?
여기지, 여기.
여기지.
이거는? <laughs> 이거 안 가, 이제?
아, 버렸어, 버렸어.
어, 거, 거, 버렸어. 여기 가자, 여기, 여기, 여기.
버렸어?
여기 가자, 여기.
어, 그럼 지금 내려야겠네.
아니, 여기, 여기, 여기. 노랑색.
어디, 어디. 아이씨, 놀래라.
까비.
내렸으면
<laughs>
<laughs> 잣될 뻔.
거의 대륙 횡단할 뻔했네, 혼자서.
거기, 아씨, 사람 또 내릴 것 같은데, 많이.
음, 괜찮아.
음.
한 명은, 한 명은 딴짓 하겠는데?
액땜 해야지, 액땜.
어, 많이 늘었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여덟 명.
여덟 명?
어.
오,
아, 여덟 명이 아직까지 안 내리고 있었어.
여기 내리겠네, 그러면. 맞네. 여기 내렸네.
여기?
어,
아이, 개 많네.
여기 한 팀, 한 팀. 여기 한 팀.
한 팀?
한 팀만 끝내면 우리 너그러운 파밍할 수 있어.
오케이. 라저베.
일단 총을 먹어야겠지.
그치?
음. 도락 썬데 가고, 두 명.
이 층 집 오케이.
이 집이다.
오 엠포?
오, 역시 진우가 캐리한 날이군.
캬, 캐리 했으면 좋겠다. 첫 판부터 엠포를 집어들면. 애들 어디 갔는지 봤나, 근데?
아니, 못 봤어.
못 봤어.
일단 내가 너희 쪽으로 갈게.
어, 한 명, 한 명 있다.
아닌가? 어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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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? 갑니다.
여기, 여기.
위쪽이야?
교회 안.
어디야, 얘? 어, 죽였네?
새끼야.
오, 펀치로 죽였어.
<laughs> 펀치로 죽임.
개멋있어.
다행이다. 교회에 아무것도 없어가지고. 교회에 총이 없었어.
<laughs> 있었, 있었으면 좆될 뻔.
근데 우리 두 명이었어.
<laughs> 아, 근데 빨리 경찰 조끼 먹어야 돼. 아니, 위험해. 한 방에 나가 떨어질 수 있어. 야, 에스케이에스도 있는데?
나 있어, 먹었어.
오케이. 아, 근데 배낭이 없다.
난 이 레벨 교회에서 먹고. 어, 헬멧도 있네.
아, 애들 어디로 내린 거야? 불안하게.
저 반대쪽에 한 명 갔었어. 건너편. 그,
오케이, 오케이.
그 좌측, 좌측 블럭에. 교,
아, 샷건을 버렸네, 내가. 아씨. 아, 그래, 샷건은 버려도 돼. 그 외 반대쪽?
어, 반대편.
아, 뭐, 지금은 갈 필요 없겠지, 혼자서. 파밍이나 하자.
어, 파밍해.
이쪽에 배낭 레벨이 있다. 먹었네. 아, 쟤 혼자 있는 게 좀 그런데.
여기 배낭 이 레벨 있다.
음, 있어.
저 건너편 넘어가야 되는데.
총 없나?
권총.
아, 아까 이 층 집에 샷건 있었는데.
어, 여기?
어, 안쪽에. 있나?
아니, 여기 없는데?
어? 어디, 어디 놔뒀지, 그러면?
여기 없어. 일단 저쪽으로 넘어가긴 해야 될 것 같은데.
그, 반대쪽. 그 반대쪽 건물.
아니야, 됐어. 이거면 돼.
오케이.
권총으로 다 죽인 사람이야.
<laughs>
권총으로 한 팀 전멸시킨 사람이라고.
캐리하면 되겠네, 그러면.
안 됨.
<laughs> 거침으로 캐리해라.
무리, 무리.
아, 개불안하네.
오케이, 에이케이엠.
소염기.
어씨, 나 근데 진짜 조, 조끼 필요해.
조끼 나도 없어.
아, 있다, 있다, 있다. 하나 있다.
这里有很多双弹夹。
응?
뭐야?
Where are you from?
Chinese。
오케이.
차이니?
오케이, Chinese. 다 쬐나, 애들?
어. 있다, 있다, 있다.
어,
왔다, 왔다, 왔다.
왔다, 왔다. 그, 야, 지금 그, 그쪽으로 왔다, 그쪽으로.
어, 들었어, 들었어.
그,
그,
파밍해.
기절이었거든?
어, 죽였어.
없어요, 아무것도.
아, 애들이 차고 하러 왔나 보네.
어.
딴 데서 온 거네.
배율이 필요해, 배율.
나 도트도 없어.
나도 없어.
에스엠지 소음기.
아, 제발 도트라도.
얘네 어디 있을 텐데. 집 안에 있으면 까다로운데.
그러니까.
배율.
여기 랩, 조끼 레벨 일, 레벨 일 있는데 먹었나?
아니.
엠십육 있다.
아, 조끼 먹었어.
오케이.
쬐나?
안 쬐을 것 같아. 내가 봤을 때.
어, 안 쬐을 것 같아. 파밍하느라 바쁘겠지.
어. 우리가 두 곳 파밍, 두 지역을 파밍할 동안 저쪽에 계속 파밍하고 계속 대기 까고 있었을까?
반대쪽 파밍했을 것 같긴 한데.
그러니까 저 한 곳만 파밍했다고 하면 이미 파밍 다 끝날 텐데.
음. 엠포 수직 손잡이 있어?
어, 있어.
아씨, 깜짝이야, 씨.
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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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.
아니, 사람이 있는데 와서 파밍하고 있어.
아, 아이.
스코프가 없네.
그러니까. 아, 스코프가. 아, 일단 범위가 줄어들고 있긴 한데. 가야 되나?
아니야, 여유로워. 우리 바로 앞이야. 그냥 짠 것 같은데.
어, 벌써 거기 들어갔어?
얘 문 열려있네.
그래. 일단 거긴 파밍했다니까. 파밍을 한 것 같은데.
근데 레드 도트 있어.
아이씨, 애들이 안 보여. 아, 진짜 몽골, 몽골인처럼 됐으면 좋겠다. 씨. 그럼 애들 바로 보이는데.
제가 그- 바로 그 유명한 반몽골인입니다.
아, 리얼?
그럼 절반은 볼 수 있어.
그러면 좀 싸줘. <laughs>
근데 에임이 없어.
근데 에임이 없어.
<laughs> 에임이 없어. 이 주, 이, 이 주변에서 대기 까고 있을라나?
오, 예, 석궁. 토끼인 것 같아. 어, 여기 엠포다. 아, 엠십육이다, 엠십육.
아, 엠포 있어. 아, 저격인데 배율이 없네.
그러니까, 아, 배율, 배율, 뭐 하려고 하면 배율이, 배율이 있으면 배율만 잡혀, 항상.
음.
총은 안 잡히고.
이 주변에 G팀 죽으니까 간 거 같은데.
어휴, 갔나, 그냥? 처음, 초반에 죽은
우리도 슬슬 가야 됩니다, 여러분.
네.
어, 슬슬 가. 이 집에 차, 아, 차 타고 갔나?
그런가?
원래 도시에 하나씩 차가 있잖아. 아, 여긴 없나?
아니야. 여긴 없어.
아, 없네.
근데 바로 앞이라 너가 타고 가도 상관없을 것 같고. 아니면 아싸리 넘어가가지고 잡으려 그런 것 같기도 하고. 요 앞에, 앞에 네 개 집 저거 털어도 될 것 같은데.
아, 엠십육 어디, 어디, 어디. 아, 거기?
음.
아까 걔가 타고 온 버기나 타고, 와- 어.
어? 어디야?
저기 있다, 저기 있다, 저기 있다.
우리 가려던 쪽? 어, 맞았다. 나 맞았다.
S방향, 에, 백. 오케이, 오케이. 봤어, 봤어.
봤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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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봤어.
어, 저 보여. 어, 나도 보여. 어, 나 쓰러진다.
나도 배율이 아무것도 없어서 맞출 수가 없어.
나도 없어, 아무것도.
피했어, 피했어.
아, 쉣! 그 안에 있어, 그 안에.
뭐야, 어딨어?
어, 오른쪽, 오른쪽, 오른쪽. 어, 거기, 거기.
아, 이씨.
뭐야?
<laughs> 다 죽음, 다 죽음.
님들 다 어디 감?
거, 여기, 우리 죽는데 거기 있어.
어. 와, 한 명을.
아, 샷건이었어. 나 샷건 아닌 줄 알았는데.
아, 걔 스카였어.
아니었어. 나 샷건으로 맞았어.
그니까, 스, 스카랑 샷건이었어.
너 어디야?
어, 저기 뒤에 한 명 있다. 뒤 조심해라.
사방, 사방으로 둘러싸,
어, 잠깐만.
뒤 조심해.
사방에 둘러싸였어, 너.
사, 어, 나, 나 어쩔 수가 없어.
어, 어.
<laughs>
사방에 다 있어.
아, 엠포였는데, 씨.
에헤이, 아깝다. 너무 안일했, 안일했다.
님들, 님들 갑자기 사라짐.
안일했다, 안일.
아, 진짜 아니랬다.
안일, 딸이 안일.
아이, 아이, 난, 엄폐물이 없으니까, 씨, 그냥 다 쳐맞네.
그럼.